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쁜꽃 유튜브랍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예쁜꽃 유튜브 생존기 하기 서바이벌입니다. 뿌뿌. 오, 여긴 어디냐? 오씨, 떨어질 뻔. 잠깐만, 제가 생자를 스폰을 했더군요. 오, 두 개 있네. 그럴 줄 알았어. 여러분, 근데 하필 눈 세상이에요. 큰일이죠. 야, 제가 이거 서바이벌 해서 거기서 평화로움, 와, 바로 동기 찾아버렸네요. 저기 바로 철 보이고. 오씨, 안돼. 아, 내 피가 아파. 오, 렉이 심하네요, 여러분. 저 오늘은 이거 조금만 할 거예요. 오케이. 뭐야? 원래 이거 곡괭이 나와야 되지. 곡괭이 오늘 왜 안 나왔네? 와우, 대박. 자. 와, 여기 바로 옆이 동굴이 세상이라니. 여기 철 있다. 철 몇 개지? 신기하네. 오, 깜깜하네. 뭐야? 오씨, 오구구. 여러분, 근데 오늘 제가 서바이벌 모드 한 거 제가 뻥친 겁니다. 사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지만 서바이벌 모드가 아니라 크래프트 모드를 사용해서 아주 예쁜 집을 사용할 사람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자, 크래프트 모드가 있죠. 전 오늘은 사실 제가 여러분을 몰카를 한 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요. 자, 이거를 오늘은 이게 필요 없습니다만.
잠깐만. 아, 여러분, 제가 아쉽게도 서버 잘못 들어버렸네요. 제가 서바이벌을 생각하다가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해버렸네. 평면을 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평면을 들어갈게요. 잠깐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다시 서버에 들어왔습니다만 제가 서버에 잘못 들어와 버렸네요. 자, 일단 오늘 준비물, 여러분, 제 여자분이 있으면 핑크색 집을 만들 겁니다. 남자분 좀 실망하지 마세요. 제가 합해서 만들어 볼 거라서 실망해 주시길 바랍니다. 실망하는 건 no no. 제가 똑같은 것처럼 할게요. 어차피 그렇게 할 거라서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원래 나무에서는 뭘까요? 자, 나무도 핑크랑 파란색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맞다, 맞다, 맞다. 이 유리도 핑크색으로 하고 파란색으로도 해줘야 합니다만, 왜 이거 꼭 해줘야 되냐면요. 그러면 멋진 집이 되어서 그래요. 원래 이거 몇 층 집어줘야 되냐면 한 이 정도? 이 정도쯤은 해야 돼요. 이것도 근데 좀 집이 넘을 것 같아서 힘이 좀 많이 넣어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하네요. 뭐야? 근데 이것도 이렇게 생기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됐으면 이걸 지우고 어딨지? 잠깐만요. 제가 이거 좀 가방에서 잠깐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제 예상에 달리 이렇게 될 것 같기도 했는데 안 되네요. 아쉽네요.
여러분 좀 실망할 수가 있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이게 원래 이렇게 옆처럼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하면 안 되더군요. 이렇게 돼야 되더군요. 근데 이게 지금 삐뚤해졌지만 여기서 남자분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원래 이렇게 예상했는데 이렇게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더군요. 잠깐만요. 어때요? 좀 디테일 나긴 났죠? 그래줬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열심히 만드는 중이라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는데 그때 제가 처음 올리는 거 그때 조회수나 그런 걸 많이 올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제일 사랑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 파란 색깔 놔두면 뭔가 좀 디테일이 잠깐만, 잠깐! 여기 내가 안 넣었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뭔가 사라진 것 같기도 했는데 잠깐만, 잠깐, 잠깐, 이거 잠깐만요. 안 돼. 내가 여기다 파란 색깔 안 넣었어. 여러분, 제가 여기 옆에도 똑같이 해드릴게요. 제가 빨리 시간 낭비하지 않으려고요. 그럼 잠깐만 캐봐. 자, 여러분, 제가 몰래 미리, 여러분, 제가 미리 해놓은다고 해서 미리 해놓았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뒤는 안 하고 요 옆은 똑같이 해놓고 여기 바닥을 깔아놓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안 깔아놓는 사람들은 안 깔아도 됩니다. 이제 요 계단을 쓸 차례가 왔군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 문을 딱 맞게 했습니다. 대박이죠? 일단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고리 소상인가? 소리가 좀 톡톡이 뭐가 소리가 조금 <laughs> 이상하구만. 아까 여러분 제가 또 목소리 잠깐만 바꿔줬죠? 제가 아까 허프 나올 뻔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바꿔주면 됩니다.
어서 너 오늘 고기 만들어버린다. 벌랑 가거라. 난 널 만들고 싶지가 않단다. 일단은 자, 여기요. 보이죠? 안 돼! 어떡해. 여러분, 이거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이걸로 한 번에 다 부실 수가 있지만 주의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아무 말을 안 하는 거는 이유가 있고요. 그만 말하지만 여러분, 뭔가 점점 예뻐지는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오랜만에 이제 마인크래프트에 돌아온 거잖아. 자, 이렇게. 자, 이거까지 해주면 또 다른 걸 해줘야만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하니까 제가 땀이 좀 솔솔 나오네요. 여러분, 어때요? 저 잘하죠? 제가 건축 실력이 눌러놨나봐요. 제가 이거 다 하면 저거 많아 보여가지고 괜찮아요. 전 여러분 위해서 다 할 수 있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또 다리가 아프다. 다리랑 엉덩이가 아프구만. 이렇게 쓰면 이제 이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도 필요 없고요. 이제 여기로 가서 여기 보이죠? 이거 판 눌러서 맨 밑으로 가면 색깔이 따로따로 있잖아요. 그 색깔을 자, 자, 이렇게 써면 여기 반대쪽도 짜잔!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이제 좀 밤이 됐으니까 제가 이 밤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울 누르고 이 시간을 누르면 낮에 하면 딱 이렇게 밝혀지더라고요. 자, 이제 여기 안이 어두워졌죠? 이제 횃불을 설치해야 될 때가 왔죠? 요거 색깔이 따로따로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주고. 자, 여러분 여기 안까지 하면 여기 안 꾸미는 것은 침대만 설치하도록 할까요? 아니면 좀 작품 좀 할까요? 작품 좀 할게요. 자, 이제 그 침대, 이거 침대. 이제 핑크, 파랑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여기다 화분이나 그런 것만 설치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뭔가 끔찍끔찍한 소리가 꿈틀꿈틀 나오는 것 같죠? 괜찮습니다. 제가 있잖아요. 저기 여기 화분이랑 이렇게 주고 꽃 색깔은 마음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딱 마지막만 할게요. 그것은 바로 이거 상자. 자, 이제 자, 다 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노래만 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딴 따라라란 딴딴. 안까지 퍼플게요. 자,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딴 따라란. 자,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잘 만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이랑 댓글까지 꾹꾹 해주세요. 그러면 끝내도록 하죠. 예쁜 꽃 유튜브 여기까지 끝!